핑크퐁 크니 쁘니.
안녕.
어?
크니 쁘니 인사하기 편.
어? 아무도 없네.
짠!
우와! 크니 쁘니!
우리 같이
친구에게 인사해볼까?
예!
크니와 함께 크게 따라해봐. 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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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니.
크니를 마시고 배꼽손.
안녕하세요.
면발이
크니를 마시고
반갑게 하이파이브.
크니를 마시고 윙크해.
찡긋찡긋.
크니를 마시고 외쳐봐.
잘가 쁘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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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쁘니. 쁘니와 함께 예쁘게 따라해봐.
국물도 얼큰하네.
쁘니를 마시고
배꼽손. 안녕하세요.
쁘니를 마시고
반갑게 하이파이브.
쁘니를 마시고
엉덩이 실룩실룩.
쁘니를 마시고
외쳐봐. 또 만나. 크게 예쁘게 크니 쁘니 크게 예쁘게 크니 쁘니. 예!
뚝배기. 면발이
어린이 유기농 주스 크니
국물도 얼큰하네. 아, 뚝배기보다 장맛이네.
마트에서 봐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